자연적인 뜻이 있고 영적인 뜻이 있어요. 운전수가 실수해가지고 돌이 도로 한복판으로 떨어졌어요. 그럼 하나님이 떨어지는 돌을 휙 바람으로 날려가지고 밖으로 보내셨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. 근데 돌이 떨어지면 바닥으로 떨어지는 건 무슨 법칙이죠? 중력 법칙이에요. 이거 누가 만드셨습니까? 하나님이 만드셨어요. 돌이 바퀴에 부딪혀서 바퀴가 찢어졌어요. 그건 물리 법칙이에요. 그거 누가 만드셨습니까? 하나님이 만드셨어요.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법칙을 하나님이 마음대로 다 거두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법칙을 마음대로 흐트러 버리기를 원할지 모르겠는데, 하나님은 당신이 만든 법칙을 포용하셔서 그걸 초월하여 일하시는 분이지 그 법칙을 정지시키는 분이 아니에요. 물론 하실 수 있으시죠. 근데 법칙을 그러시려면 왜 만드셨겠어요?